안녕하세요. 개스트하우스 댕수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귀여운 강쥐, 토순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마지막 인사를 건넨 한 할아버지의 애틋한 사연을 전해드렸어요.
나나 저 새끼랑 잘 살아라. 아이고, 착해가지고, 그래. 아이고, 착해, 너무 착해가지고.
그렇죠.
강쥐를 대하는 눈빛과 손길에서 애정이 뚝뚝 묻어나던 할아버지. 아쉬움을 뒤로한 채 오늘은 토순이네를 임시보호자의 집으로 떠나보내는 날입니다.
어, 저도 갈 거예요, 이제.
예?
갈 거예요, 이제.
예.
어찌됐건.
그래요.
네. 안녕히 계세요.
잘 가. 뭐 안에 섭섭하다고.
<laughs>
에이구.
좋은 데 데려갈게요.
예. 가자.
반년 전 유기견이 될 뻔한 토순이네를 품어준 할아버지. 애정이 무색하게도 강쥐들 건강 상태는 나빴습니다. 대한민국이의 모견 토순이는 치아가 깨진 데다 심장사상충을 앓고 있었어요. 할아버지도 강쥐의 건강 상태를 알고 있었지만 경제적으로 형편이 어려웠고 고령으로 몸 이곳저곳이 불편해 반려견들을 세심히 돌보기 어려웠죠. 게다가 고물상은 재개발 예정 지역에 있어서 언제 어떻게 쫓겨나게 될지도 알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도움의 손길을 내민 건 할아버지의 고물상을 우연히 지나치게 된 구조자였습니다. 구조자는 밤낮으로 찾아와 토순이네를 안전한 곳으로 데려가 치료해도 되겠냐고 설득했죠. 지금보다 더 좋은 환경에서 강쥐들을 행복하게 키우겠다는 설득에 마음이 흔들린 할아버지. 그렇게 토순이네를 위해 이별을 결심했습니다.
들어가자. 토순아, 잘 가. 음.
고물상을 떠난 토순이네는 임보자의 집에서 치료를 받고 건강을 되찾았답니다. 개스트하우스 팀은 토순이네 아기 강쥐들 대한이와 민국이를 직접 만나고 왔어요. 몽실몽실 깜찍한 매력을 자랑하던 두 퍼피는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무더운 여름날 꼬리를 흔들며 반기는 두 퍼피들. 초면인데도 어쩜 이리 애교가 넘칠까요? 오늘은 한 살도 채 되지 않은 천진난만 두 퍼피들의 임보자를 직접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저는 현재 대한민국을 임보하고 있는 김하늘이라고 합니다.
심장사상충 치료가 필요한 모견 토순이는 안정을 위해 다른 임보처로 이동했습니다. 그래서 퍼피들은 또 다른 임보처가 필요했죠.
대한민국이를 맡게 된 고마운 분은 바로 토순이의 사연을 접한 하늘씨였습니다.
보고 있는데 토순이가 너무 애가 건강 상태가 안 좋아 보여가지고 이제 급하면, 그러니까 너무 마른 거예요, 토순이가. 이제 너무 그리고 더웠거든요, 그때 날씨가. 그럼 급하면은 이제 연락을 해줘라. 근데 당장 갈 데가 없으면 뭐 그랬는데 그 다음날 대한민국이를 이 주만 좀 봐주면 안 되겠냐고 하더라고요, 임보를. 그래서 알겠다 했는데 지금 한 달이 넘은 거예요.
퍼피들을 맡아준 하늘씨 덕분에 토순이는 다른 임보처에서 무사히 치료를 받았고 지금은 심장사상충이 완전히 나아서 건강한 모습으로 평생 가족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그리고 하늘씨도 어느새 퍼피들과 함께한 지 한 달이 훌쩍 넘었다고 해요. 침착하고 차분한 성격의 하늘씨와 달리 대한민국이는 퍼피답게 활동적이었어요.
근데 이게 원래 육아가 천국과 지옥을 넘나드는 거잖아요.
활발한 퍼피 두 마리의 임보가 쉽지만은 않지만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모습에 천국을 맛보고 있는 하늘씨. 두 퍼피 모두 다행히 건강에는 이상이 없다고 해요. 특히 하늘씨는 한 달 만에 퍼피들의 똑똑함에 푹 빠졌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얼마나 교감을 잘하는지 제가 이제 영화를 보다가 밀리와나라는 영화를 보다가 그 강아지가 나오는 영화인데 막 울었어요. 너무 슬픈 거예요. 근데 이 친구들이 처음 겪어보는 거였던 것 같아요. 뭔가 사람이 울고 막 그러는 거를. 근데 애들이 제가 막 우니까 둘 다 깜짝 놀래가지고 저를 둘 이렇게 딱 쳐다보더니 태안이가 저한테 와가지고 이렇게 핥아주는 거예요. 그때 저는 좀 감동적이었거든요. 그러고 나
매력을 말하려면 끝도 없는 대한이와 민국이. 이제는 임시보호처를 벗어나 소중한 평생가족을 만날 일만 남았어요. 토순 패밀리의 평생가족을 찾기 위해 행동 전문가 윤희쌤, 미애쌤이 힘써주셨답니다.
오늘 할 교육은 날 따라해봐요 라는 교육인데, 이제 보통 퍼피들은 모견의 행동을 따라하면서 성장을 해요. 뭐 거절이나 어떤 장소의 안전함이라든지 화장실이라든지 이런 공간 구분이나 아니면 이제 이런 상황에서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를 항상 모견을 보고 배우는데, 우리 대한민국인은 그런 따라해볼 성견이 없잖아요.
네네.
그러면 집에서 이제 보호자의 행동을 따라하는 연습을 해야 되거든요.
교감을 위해 도톰한 방석을 준비한 뒤 보호자가 방석 위에 살포시 손을 올리면 반려견도 그 행동을 따라하게 만드는 행동 기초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여기 이제 이게 clicker라는 건데 우리 아이들이 이제 잘했을 때 어, 그 행동이 맞았어 라고 표현을 하면서 클릭하고 간식을 주는 거거든요.
네. 아,
그러면은 이게 원래는 아무 의미가 없던 소리인데 간식과 연결이 되면서 그 행동을 하고 나면 보상이 나온다 라고 해서 우리 아이들이 이 소리가 나오게끔 기대하게 되는 거예요.
아, 네네.
제대로 된 행동교육은 처음인 두 퍼피들. 낯선 소리와 환경, 그리고 처음 만난 전문가 쌤의 행동에 이게 뭔가 혼란스러워 하다가도 너 할 수 있어.
왜? 엄마랑 같이 한번 해봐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민국아. 눈에 띌 정도로 빠르게 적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음, 대한이 보면은 이게 고민하는 게 보이시죠?
네.
그래서 요럴 때 기다려줬다가 대한이가 이런저런 행동을 해보다가 손을 딱 올릴 때 클릭을 눌러주는 거예요.
아, 네. 네네.
그래서 퍼피들은 행동이 엄청 풍부해요. 그 풍부한 행동들을 계속해서 만들어줘야 돼요. 이거를 다른 행동들을 못하게 하거나 이것만 해!
네.
라고 해버리면은 이 친구들이 창의적으로 행동을 해볼 기회를 뺏어버리는 거거든요.
아, 네네.
퍼피라서 습득력이 빠른 대한이와 민국이, 그리고 마침내
따라해. 옳지! <laughs> 아이, 잘한다, 잘한다.
엄마도 손 하나만 같이 해주세요.
잘한다, 잘한다. 대한이 앉아. 따라해. <laughs> 잘했어, 잘했어.
웃음꽃이 피게 만드는 귀여운 대한이와 민국이. 두 녀석들은 사이가 좋은 편에 속하지만 천방지축한 모습이 매력적인 퍼피다 보니 엎치락 뒤치락 서로 다투는 일도 있다고 해요. 그럴 때는 보호자가 나서서 둘이 있는 시간을 줄이고 진정시키는 역할을 꼭 해줘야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워낙 대한민국의 성격이 좋아서 시간을 들여 천천히 보호자와 함께한다면 눈부시게 성장할 강쥐들이에요. 할아버지의 품을 떠나 임보처에서 건강하고 튼튼하게 성장 중인 토순이네 가족. 매력적인 강쥐 세 마리의 평생 가족이 되어주실 소중한 입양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토순이네와 새로운 견생을 함께 해주실 분께서는 영상 설명란에 입양 신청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저희는 다음 사연으로 또 찾아뵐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